정숙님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잘난 척하지 마세요. 상철님한테 영수님하고 얘기하고 싶네? 이러면서 그러면은 상철이 쩔쩔매면서 가지 마시옵소서 저랑 만나주세요 막 이러면서 막 그런 거를 보고 싶은가 본데 지금 보세요. 영수한테 말이나 걸어? 뒷꽁무니 쫓아가 본 적이나 있어? 그러면서 상철 앞에서 대단한 것처럼 누가 보면은 영수하고 사귀는 줄 알겠어. 그렇잖아. 영수한테는 쥐꼬리만큼 말도 못 거는 주제에 뭘 상철 앞에서 되게 당당하게 나 영수님한테 말 걸 거야. 영수하고 얘기할 거거든? 이러면서 막 얘기해. 누가 보면은 영수하고 지금 데이트하러 간다고 하는 줄 알겠어. 나 그거 보면서 무슨 웬 허세? 왜 이렇게 허세를 부려? 영수한테 캠핑장 가서는 영수한테는 내가 상철한테 어제는 표현해달라 그래놓고 이제 막 와가지고서는 상철이 막 나한테 와다다다다다 이렇게 표현하니까 나는 이 해가지고 무서워하는 내 자신이 좀 내가 소시오패스인가 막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잉 하면서 무서워하진 않았잖아. 막 말 많다고 막 그러면서 막 핀잔 줬잖아요. 그런데 조금 저는 웃겼던 게 내가 소시오패스인가 이렇게 말을 하잖아. <laughs> 저는 아니 소시오패스인 게 자랑도 아니지만 절대 소시오패스는 모쏠이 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정숙님 진짜 소시오패스가 나빠요. 나쁘기는 한데 소시오패스의 특징 첫 번째, 사람을 잘 이용합니다. 두 번째, 나한테 필요할 때 이용하고 필요 없을 때 버려요. 세 번째, 내가 뭐가 잘못되고 뭐가 좋은 건지를 판단을 해요. 그래서 안 좋은 거는 사람을 이용해서 그 사람한테 시키고 내가 안 하는 거예요. 사기꾼이 많죠. 그래가지고. 그리고 네 번째, 그만큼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 이용하려면 어떻게 보여야 되겠어요? 착해 보여야 되고, 그리고 이뻐 보여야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소시오패스들은 매력적입니다. 이 사람 되게 괜찮다. 그래갖고 이용당하는 거예요. 소시오패스한테 이용당하는 이유는 이 사람이 진짜 괜찮은 사람이라고 느끼기 때문에. 남녀 관계에 있어서도 정말로 매력적으로 느껴지고 정말 멋있는 여자라고 느껴지고 진짜 괜찮은 여자라고 느껴졌다가 이제 버림 당하면은 버림 당하고 나서도 몰라. 왜 버려졌는지, 내가 나빠서 나 때문에 이 여자가 떠난 건가, 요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남자가 생각을 하게 돼요. 그게 소시오패스예요.
근데 지금 정숙님은 남자도 지금 못 만나잖아요. 남자 그림자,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 그림자도 못 밟고 있잖아. 나한테 다가오는 남자들? 소시오패스라면 나 좋다고 달려드는 남자들 있으면 그 남자들 잡아서 어항에 넣고 이용해 먹었을 거예요, 아마. 가지고 놀았을걸? 내가 좋아하는 남자? 어떻게든 다른 누구를 이용해서라도 내가 낚아챘을 겁니다. 내가 사귀었을 거예요. 대가리 굴려가지고. 근데 그거 하나 못한다고? 그리고 싫어하는 표정? 그런 거 하나도 내색 안 할 거예요. 근데 순자가 사주 봐주니까 이러고 다 표정 내고 다 표현하고 그게 소시오패스라고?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래요. 절대 소시오패스는 그러지 않아요. 정숙님은 인성이 그냥 더러운 거예요. 소시오패스 급에 올라가지도 않아. 아, 내가 소시오패스로 보이나? 이러면서 보이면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근데 얼굴 표정은 걱정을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소시오패스로 보일까봐 걱정을 하는 게 아니고 되게 흐뭇해해. 소시오패스로 보이면은 좋겠다는 표정이야. 아니, 소시오패스로 보이면은 좋을 거 좋아요? 일단 소시오패스 아니시니까 두 다리 뻗고 잘 자세요. 네. <laughs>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요. <laughs> 진짜 내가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 구독은? 구독 지금 눌러. 지금. 지금이 누를 때야. 빨리 눌러. 지금 누르고 가는 거야.